과태료 어쩔 수 없이 법을 위반했지만 돈을 물어야 하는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 있습니다. 연말입니다. 최근 어떻게 단속당했지 과태료 고지서를 보고 깜짝 놀라는 분들도 있는데요. 연속 이동 단속 카메라입니다. 기존에는 지나가다가 몇 미터 앞에서, 그러니까 곧 단속 카메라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고하는 시스템이 있는데요. 그렇지만 갑자기 이 킬로미터마다 계속 단속 카메라가 나오는 곳도 있습니다. 두 개 이상 연속적으로 설치해서 과태료를 부과하는 구간, 연속 이동 단속 카메라. 아마 모르는 분들은 정말 더 크게 놀랐을 겁니다. 연말에는 더 확실하게, 더 꼼꼼하게 단속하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임프런트 타이거입니다. 자, 한국도로공사에서는 경찰청과 함께 연속 이동 단속 카메라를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설치할 예정인데요. 맞습니다. 단속을 위한 것이 아니라 사고 예방 차원이라고 하지만 실제 연속 이동 단속 카메라, 구간 단속 카메라와는 뭐가 다르냐 헷갈려 하면서 과태료 때문에 부담되고 짜증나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물론 고속도로 가장 많이 일어나는 사고, 과속으로 인한 사고인데요. 고속도로에서 과속 때문에 사고가 나게 되면 대부분 인명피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곳에 카메라가 설치되는 겁니다. 자, 일단 먼저 그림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연속 이동 단속 카메라 개념인데요. 자, 여기 보시듯이 차량 진행 방향을 보시면 이렇게 먼저 단속한다라는 표지가 설치됩니다. 그러니까 앞에 단속 카메라가 있으니까 속도를 줄여라, 조심해서 운전하라 라는 안전 표지가 먼저 나오고요. 최초에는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이 표지가 있다가 사백오십 미터 전방에서 한 번 더 알려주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나타나는 카메라, 고정식이 아니라 이동식이라는 뜻인데요. 여기에서 한번 먼저 촬영을 하고, 그리고 또 한 번 단속에 대한 안내 표지가 이 킬로미터 전방에서 이어집니다. 그리고 똑같이 사백오십 미터에서 한 번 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 이동식 단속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 또 한 번 반복됩니다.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이동 단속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있는 이동식 단속 카메라 부스를 일정한 간격으로 두 개 이상 연속해서 연이어서 설치한 것을 연속 이동 카메라라고 부릅니다. 연속 이동 단속 카메라 계속 확대하는 이유는 캥거루 운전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운전자들은 고정식 카메라 앞에서 속도를 줄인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지나가자마자 바로 속도를 올려서 과속하게 되는데요. 이것이 실제 교통사고로 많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연속형 단속과 구간 단속 카메라 원리는 비슷합니다. 비교해보면 구간 단속 카메라 총 세 번에 걸쳐서 과속을 측정합니다. 첫 번째, 구간이 시작되는 지점에서 과속하고 있는지 아닌지 먼저 한번 촬영하고요. 그리고 구간의 평균 속도를 측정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 구간이 끝나는 지점, 여기에서 한 번 더 과속 여부를 측정하게 되는데, 시작 지점이나 종료 지점 여기에서 과속을 했다 하더라도 속도 위반이고요. 또 평균 속도를 위반했을 때도 속도 위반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 진입할 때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 지점에서 백이십 킬로미터 이상 과속했다. 이때 단속될 수도 있고요. 또 구간 평균 속도를 재봤더니 백 킬로미터다. 그러니까 평균 속도는 백 킬로미터 맞췄다. 그렇지만 구간 종료 지점에서 만약 백오십 킬로미터로 달렸다면 이때는 최고 속도를 적용합니다. 그래서 최고 속도 백오십 킬로미터에 맞도록 범칙금 또는 과태료를 부과하게 되는 겁니다. 이 원리는 연속 이동 단속 카메라나 구간 단속 카메라나 똑같이 적용합니다. 그리고 혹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 구간 단속 지점 중간에 들어오는 차량 또는 중간에 빠져나가는 차량은 어떻게 단속하느냐, 이런 차량들은 최종 촬영된 지점의 과속 여부만 측정하게 됩니다. 자, 구간 단속 카메라를 설치하면 되지 연속 이동 단속 카메라를 설치하는 이유가 뭐냐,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예산 때문입니다. 구간 단속 카메라를 설치하는 것보다 훨씬 예산이 절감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동식 카메라를 연속으로 설치해서 속도 위반 차량을 잡아내겠다라는 뜻인데요. 자, 여기에서 현재까지 단속해보니까 설치된 구간 차량 평균 속도가 약 육 점 일 퍼센트 정도 감소했다. 그래서 백오 점 팔 킬로미터 정도 평균 속도였다면 구십구 점 삼 킬로미터, 그러니까 백 킬로미터 아래로 내려왔는데요. 구간 단속 카메라와 동일한 효과를 봤다. 그러니까 예산을 적게 쓰면서 실제 구간 단속 카메라와 효과는 동일했다. 그래서 연속 이동 단속 카메라가 계속 설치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구간 단속 카메라가 아니라 연속 이동 단속 구간 어떻게 표시되어 있느냐? 여기 보시듯이 연속 이동 단속 구간이 전방 오백 미터에서 구 점 일 킬로미터 구간으로 계속 단속하겠다라고 먼저 표시되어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동형 단속 카메라 부스 안에 카메라가 설치되는 겁니다. 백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이 킬로미터 이동 단속 중이다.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안내하면서 구간 단속이 아닌 연속 이동 단속 구간 단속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속도를 줄여달라라고 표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운전하시면서 아직까지 이런 구간 확인해 보신 분들도 계실 테고 아직까지 모르면서 지나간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냥 규정 속도를 지키면서 가시는 분들은 구간 단속인지 연속 이동 단속인지 이 개념 자체 없이 모르고 지나간 분들 많았겠지만요. 그래도 혹시 고속도로에서 운전하시다가 이렇게 연속 이동 단속 카메라 구간이다 라고 한다면 왜 이런 구간이 생겼는지 그리고 어떻게 단속하는지에 대해서는 상식으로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자, 속도 위반했을 때 범칙금 과속에 따라서 부과합니다. 그래서 마찬가지입니다. 시속 이십 킬로미터 이하 과속했을 때는 삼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백 킬로미터 제한 속도라면 백이십 킬로미터까지는 범칙금 삼만 원, 이십 킬로미터 이상 사십 킬로미터 이하일 때는 육만 원, 사십 킬로미터 이상 육십 킬로미터 이하일 때는 구만 원, 육십 킬로미터를 넘어갔을 때는 십이만 원입니다. 벌점도 있기 때문에 벌점 마찬가지입니다. 키로수에 따라서 달라지고 최대 육십 점까지 부과될 수 있으니까 이 내용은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자, 이 내용을 알고 계시는 분들은 여기까지만 시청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렇다면 전국적으로 어디에서 운영하고 있느냐, 운영 구간 궁금하신 분들은 계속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약 스물네 개 정도 구간에서 설치되어 있는데요. 영동선 같은 경우에는 인천 방향입니다. 문막 휴게소에서 문막 아이씨까지 육 점 구 킬로미터 구간, 여기에서 현재 연속이동 단속카메라 설치되어 있고요. 속사 아이씨에서 평창 휴게소 사이, 그리고 대관령 아이씨에서 진부 아이씨, 여기에도 마찬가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부산 방향의 중앙선입니다. 신마치 터널, 여기에서 공근 터널까지 약 사 점 육 킬로미터 현재 운영하고 있고요. 서울 양양선입니다. 서면 오 터널, 서면 칠 터널 사이, 동해선은 삼척 방향, 강릉 일 터널에서 옥계 아이씨까지, 영동선 인천 방향 안산 제이씨티에서 안산 아이씨, 경부선 서울 방향 남구미 아이씨에서 선기 쉼터, 경부선 부산 방향 목천 아이씨에서 병천 일 교, 칠곡 휴게소에서 금호 제이씨티, 중부 내륙선 양평 방향 오봉 쉼터에서 김천 제이씨티, 감곡 아이씨에서 여주 제이씨티, 창원 방향은 성주 아이씨에서 남성주 휴게소입니다. 서해안선 서울 방향 목포 톨게이트에서 몽탄터널, 대천 아이씨에서 광천 아이씨, 서산 아이씨에서 당진 아이씨, 목포 방향은 화성 휴게소에서 비봉 아이씨, 무안 아이씨에서 무안터널, 부안 아이씨에서 선운산 아이씨, 동군산 아이씨에서 서김제 아이씨, 호남선은 순천 방향 익산 제이씨티에서 전주 아이씨, 천안 방향 익산 아이씨에서 여산 휴게소까지, 남해선은 부산 방향 경주 휴게소에서 활천 아이씨, 평택 제천선은 제천 방향 평택 제이씨티에서 고덕 아이씨까지. 자, 오늘 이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유익한 정보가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